부자 감시하느라 서민들 다 죽이는 이 망할 놈의 정부, 제가 화끈하게 싸우겠습니다. 30억 아파트 종부세를 빠구니를 만드는 게 말이 됩니까? 나라 곳간이 텅텅 비니까 우리 노동자와 서민의 등골만 빼먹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여기에서 노무현을 보고 반해서 외롭게 20년 민주당을 했습니다. 한 번도 기회가 없었지만 저는 그 사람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한번 기회를 주시면 제가 이 못된 놈들하고 한번 끝장을 보겠습니다. 서울 전화 좀 받아주시고 중년의 얘기도 좀 해주시고 내일 회사에 가셔서 야, 문 앞에 범 때리는 놈 하나 있더라, 황명필이라더라, 이렇게 얘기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해서 몸살이지 않고 화끈하게 싸워보겠습니다. 23억 주가 조작에 법권 맨발하고 국민에게는 개똥을 하는 놈들, 저게 천불이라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몸살이지 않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황명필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